안녕하세요. 산으로 갈까 바다로 갈까 제가 망설이다가, 내가 여러분한테는 바다를 보여주고 싶지만 우리 아이들에게는 이렇게 산이 행복할 것 같아서 산으로 왔습니다. <laughs> 벌써 저 속으로 저기까지 뛰어갔습니다. 저는 반대 방향으로 갈 거거든요. 예, 우리 아이들이 지금 엄청 행복합니다. 동이고요. 어제 멤버 그대로 왔습니다.
바다는 저기 보이잖아요.
동이고, 이 저그 가평 두 백구들 지금 해피가 쫓아가네요. 우리 동이도 합류를 하고요. 이제 데리고 제가 원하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저기 멀리 바다도 보이고.
바다도 보이시나요? 바다는 저렇게 멀리서 잡아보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자, 저는 아이들을 데리고 걷겠습니다.
멀티. 1m 거기 갔다 왔어? 잘했어. 자, 이쁘다. 현동 동네.
제가 곽병규 아저씨가 오늘 좀 해남 가서 해야 할 일이 있다는데 그분이 좀 마음이 약하거든요. 그래 놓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우리 해피 영상이 마지막 해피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이러고 좀 마음을 약하게 만들어 가지고 동행을 했습니다. <laughs> <laughs> 그런데 오늘이 병규 아저씨 기 빠진 날이래요.
자발적으로 왔어요.
그래서 계획이 있었나 봐요. <laughs> 대신 아이들하고 산행 후 제가 맛있는 점심을 살렵니다.
감사해요, 감사.
예. 제가 한턱 내고 막 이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laughs> 이제 우리 동이는 벌써 산속으로 들어가 가지고, 어머, <laughs> 동이 뭐 그렇게 비탈진 곳에 어떻게 내려갔어?
올라왔냐?
와, 뭐하러 갔는데?
그래, 이제 길을 찾아갖고 길이 있는 데를 찾더라고.
괜히 너 뭐 하는 척하고 나갔다 오냐? <laughs>
나는 메시지가 또 거기서 또 노는 줄 알았어.
한턱 내다 가면은 한턱 내야 할 것 같은 그런 기분에, 그런 느낌에 굉장히 부담스러웠었어요.
아, 이쪽에 단풍이 정말 아름답다.
그러는데 살다 보니까 이제 그런 이야기가 그냥 하는 소리, 그냥 버릇처럼 하는 소리였다는 걸 이제 깨닫게 됐죠.
제가 오늘은 한턱을 내겠습니다만은 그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한턱이라는 그 말이 한때는 굉장히 부담스러웠다는, 왔었다는 고백도 함께 해봅니다. 단풍도 단풍이지만 우리의 산에는 소나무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여기 좋다, 진짜.
소나무가 멋스러워요.
멋지네. 와, 여기 아까. 아,
발길질 한번 더 해야 돼? <laughs> 오줌도. 아싸, 해피. 가자. 해피, 아싸. 가자. 해피. 아이고, 예뻐. 가자. 해피.
어디 가냐? 안 간대? 안 가는데?
동아, 이제 돌아가자. 동아, 돌아가자. 엄마, 가자, 돌아가자. 가자. 앞서 가자. 가자고. 가자. 가자. 아주 여기는 너무 좋은가 봐. 아주 디벼져 가지고 난리네. <laughs> 디벼져 가지고 난리야. 아이고. 얘들아, 얘들아, 간다 이제. 간다. 우리 시커먼스가 아까 싸우면서 좀 뒷다리에 충격을 입었나 보네. 약간 쩔뚝거리네. 얼른 오늘은 조금만 하고 가야 되겠네. 뒷다리를 약간 흔들리네. 뒷다리가. 그러지라. 내가 아까 거실에서 나갔잖아요. 싸우는 소리에.
영객씨, 이거 들고 촬영해봐. 내가 저러진 않았. 안고 가야 돼. 이렇게 뚱뚱해가지고 안고 갈 수 있을려나 모르겠다. 응? 아버지가 다 뚱뚱하거든. 그죠? 응? 응? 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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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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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응? 자, 가자. 합니다. 한 10km 되겠다. 할미가 아픈다. 내려, 야. 알아줬으니까 이제 힘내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뛰어. 뛰어. 천천히 가자. 그렇지, 힘내. 그렇지. 가자. 너희는 앞서가, 이럴 때는. 너희들은 앞서가고. 앞서가고. 따라오고. 얼른 와. 얼른 와. 가자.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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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힘내. 힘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으쌰. 으쌰.
갑시다. 이제 아저씨랑 가. 아저씨랑 가봐. 가자. 해피 가.
좋아서 그러는 이제 혓바닥이 나오네.
<laughs> 해피 가자. 그 운동 그만큼 했다고 혓바닥이 남았어?
저 같은데 하얀 것은 이거 딱 하나야.
어.
그런 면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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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가자. 가자. 물 있는 곳을 찾았어요. 물 먹으러 들어갑니다, 우리 아이들.
물 있는 거?
그러니까 물을 있는 곳을 또 찾아 들어가네.
이야, 여기가 물 있네.
야, 물은 깨끗하게 먹어야지 발을 하나 당기면 <laughs> 꾸정물이.
꾸정물이 돼버려. 그래도 맛있어요.
다 그것도 다 약이에요.
아유, 잘 먹었어. 어떻게 알았어, 물 있는지? 응? 아이고, 잘 먹었어. 가자, 이제. 아이고, 물도 먹고, 가세. 뭐, 물을 끊임없이 먹어. 가자, 가자, 간다. 그만 먹어, 그만.
물 있는 거?
그러니까 물을 있는 곳을 또 찾아 들어가네.
이야, 야, 물은 깨끗하게 먹어야지 발을 하나 당기면 <laughs> 꾸정물이.
꾸정물이 돼버려. 그래도 맛있어요.
다 그것도 다 약이에요.
아유, 잘 먹었어. 어떻게 알았어, 물 있는지? 응? 아이고, 잘 먹었어. 가자, 이제. 아이고, 물도 먹고, 가세. 뭐, 물을 끊임없이 먹어. 가자, 가자, 간다. 그만 먹어, 그만. 가자. 가자, 가자, 간다. 잘 찾아 먹어, 잘 찾아 먹어. 잘 찾아 먹어.